안녕하세요, 제임스입니다. 오늘은 vuejs의 methods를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hello가 보이시죠? Hello 옆에 어, 이름을 나타내도록 하겠습니다. 나타내기 위해 버튼을 눌렀을 때 보이게끔 해보겠습니다. Visual Studio Code를 네, 열었습니다. 지금 처음에 아, 전 강의에 이제 한번 제가 보여드렸죠. 어, 지금 데이터 안에 여기 메시지 다음으로 제가 name 이렇게 해가지고요. 어, object를 선언을 했고요. 그리고 value는 공백으로 이렇게 이제 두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고 어, 이제 할 것은 메시지 옆에 이렇게 name 이렇게 이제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버튼도 이제 하나 있어야겠죠. 버튼 해가지고 update 이렇게 이제 해야겠죠. 근데 이제 이거를 어, 연결을 시켜야 됩니다. method랑. 그래서 요거는 조금 이따가 이제 하고요. 어, 지금 여기 데이터 아래 method 이렇게 해가지고요. Object를 네, 이렇게 만들고요. 그 다음에 여기 안에 우리가 이제 작동시키고 싶은 method를 넣으면 됩니다. 어, method 이름을 어, 제가 method update name 해가지고요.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This name 하는 경우는 이제 여기에 해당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름을 제임스 이렇게 하면은 네, 간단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연결을 시켜야 됩니다. 연결시키는 거는 잘 보이시죠? 확대를 제가 할게요. 네, 여기에 클릭 해가지고요. 어, 여기 method 이름을 여기 넣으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작동하는지 해보겠습니다. 자, hello 여기 있죠. 그 다음에 업데이트 누르면 네, hello 제임스가 나옵니다. 이거를 제가 어, 비알로 해서 아래 내려놓으면 되겠죠. 네, hello 제임스 이렇게 이제 업데이트가 됩니다. 그리고 어, 지금 여기 아래 update name 하고 function this name James 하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잠깐 네, 코멘트 처리를 해서 실행을 하면은 제임스 말고 존 이렇게 해서 작동하는지 보시면은 똑같이 작동을 합니다. 이렇게 이제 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셔도 됩니다. 어, 본인이 이제 편한 방법으로 하시면 되겠죠. 저는 이제 항상 이런 식으로 이제 해와서 이게 이제 습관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직접 이렇게 이제 대충 해 보시면은 느낌이 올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